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네, 안녕하세요. 카오디오뱅크입니다. 오늘은 미니쿠퍼SE 페이버드 모델이 매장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전기차 모델이고요. 하만카돈 오디오가 빠진 기본형 오디오 옵션 차량이에요. 사운드 향상을 위해서 카오디오 튜닝 작업을 요청해 주셨어요. 이번 작업에는 포칼 ES165K2A 스피커와 매치 어팔 DSP 앰프를 활용해 카오디오 튜닝 작업을 진행해 드렸고요. 보시다시피 트위터는 기존 포지션이 아닌 chamber를 통해서 대시보드 위로 좌우측 각각 안착시켜 드렸습니다. midwoofer 교체까지 마쳤고요. 프로세서 세팅이 완료된 미니쿠퍼 SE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